이 종목만 실체 있습니다. 스테이블코인 진짜 수혜주 NHN KCP. 첫째, 스테이블코인 테마의 가장 실체 있는 수혜. NHN KCP는 KRWPS, KCPCOIN 등 총 11건의 스테이블코인 상표를 등록한 상태입니다. 하지만 단순한 테마 공시가 아닙니다. 국내 1위 PG사로서 이미 독자적인 결제망과 정산 시스템을 갖추고 있으며 기존 전자결제 인프라에 디지털 화폐를 바로 얹을 수 있는 구조입니다. 즉, 실제로 상용화 가능한 스테이블코인 시스템을 가진 유일한 상장사입니다. 둘째, 기업은 흑자 구조를 탄탄히 유지 중. 네이버 쿠팡 11번 가이마트까지 대형 커머스의 결제 시스템을 맡고 있는 국내 전자결제 시장 점유율 1위 기업입니다. 영업이익은 연간 450억 원대, 안정적 현금 흐름과 무차입 구조를 유지하며 테마 없이도 실적 기반 우량주로 평가받는 알짜 기업입니다. 셋째, 기술적 지표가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볼린저 밴드 상 중심선을 강하게 돌파했고 상단 벌어지는 추세. 이 구간은 보통 세력이 조용히 매집을 마친 후 시세를 시작하는 전형적인 패턴입니다. 매수 전략. 매수가 16,800원에서 17,000원. 손절가 16,400원. 목표가 1차 18,500원, 2차 22,000원. 구독과 좋아요로 제대로 투자해봐요.